안녕하세요. 민최애예요. 다들 여름휴가 잘 다녀오셨나요? 저는 나트랑을 다녀왔는데요. 나트랑을 다녀오고 나서 좀 피부가 꽤 탔습니다. 이제 9월이 되니까 제법 아침 저녁으로 날이 시원해졌더라고요. 그래서 준비한 오늘의 향수는 봄부터 가을까지 사용하기 좋은 바로 크리드의 오리지널 베티베입니다. 자, 그러면 제품 케이스 먼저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케이스는 말 그대로 이렇게 청량함이 느껴지는 아주 그린색이 도는 병인데요. 색감에서 느낄 수 있듯이 베티베는 청량함이 느껴지는 향수입니다. 특히나 계절 중에서도요, 여름에 사용하기 좋은 향수로 많이 추천되는 향수예요. 제가 본격 소개를 하기 전에 원래 저는요, 크리드 향수 중에 그 코코넛 향으로 되게 유명하고 매력적인 버진 아일랜드 워터라는 향수를 구매하려고 했었어요. 그런데 이 베티베를 시향하고 나서 마음이 아주 바뀌게 되었거든요. 아무래도 날이 덥기도 하고 버진 아일랜드 워터는 상대적으로 그 코코넛 향과 묵직한 향이라서 겨울 향수 느낌인 반면에 이 베티베 향수는 되게 향긋해요. 시트러스 향이 많아서 지금부터 가을까지 사용하기에 베티베가 좋겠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베티베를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본격 향수 소개해볼게요. 자, 향수 그럼 바로 뿌려볼게요. 이 뚜껑도 좀 묵직합니다. 자, 먼저 top note입니다. 자, 뿌리자마자 느껴지는 향은요. 와, 완전 빨래비누 향이다. 이거예요. 실제로 제가 구매하기 전에 셀러님께서 시향해 주실 때도 이게 빨래비누 향으로 유명하다고 좀 추천을 해주셨었는데요. 사실 처음에는 이게 너무 빨래비누 향이라서 이거 그냥 완전 그냥 빨래 향인 거예요. 그래서 좀 별론가 했었어요. 그런데 이 향은 처음 뿌렸을 때 확 이 빨래비누 향이 느껴지고 서서히 이 향이 빨래비누 향이 좀 줄면서 뭘로 변하냐? 레몬 향이 올라와요. 레몬 향이 주로 지배를 막 이렇게 이제 하는데요. Top note 때는 레몬 향이랑 빨래비누 향이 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레몬 향은 진짜 말 그대로 진짜 레몬 향인데 굳이 실생활에서 느껴지는 레몬 향 중에 찾자면 제가 느끼는 여기서 크리드의 이 레몬 향은 살짝 그 레몬 향이 나는 방향제 향 같은 거기는 했었어요. 근데 이게 머리 아픈 절대 그런 이상한 레몬 향이 아니고 레몬 향 플러스 이 레몬 향 안에 싱그러운 풀냄새 향이 섞인 향의 레몬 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원래 이제 시트러스 향 뭐 이런 계열을 그렇게 선호하지 않았지만 요 향은 굉장히 호감으로 또 다가오는 향입니다.
이제 middle note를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 향수 자체가 citrus 향이 주이기 때문에 이 레몬 향의 상큼함은 계속 가지고 가면서 이게 살짝 상큼함을 이제 눌러주는 향이 나오게 돼요. 그게 바로 머스크와 우디 향이 자연스럽게 올라오는데요. 자연스러운 머스크 향에다가 살짝 흙에 있는 풀냄새 느낌 플러스 레몬 향이 같이 더해지는 느낌이 middle note에서 나타납니다. 약간 소나무 향 같은 느낌도 들고요. 비에 젖은 향긋한 풀냄새로 느껴지는 middle note입니다. Middle note에서는 상큼함을 가진 흙에 있는 풀냄새에 머스크 향이 섞인 향이라서 약간 숲속 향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완전 좋아하실 향입니다. 굉장히 상큼한데 그 풀냄새들이 막 나거든요. 그래서 middle note가 굉장히 매력적인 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쯤에서 이제 공홈에 올라온 top note, middle note, base note에 들어가는 이제 원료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Top에서는 ginger, green note, 이탈리아 레몬, middle note에서는 베티버, fresh floral note, cypress, base note는 white musk, cedarwood입니다. 그래서 얘네의 이 원료들을 보면 대체적으로 다 우디 계열이고 숲향이 나고 요런 것들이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실제로 레몬 향도 들어가 있죠. 그러다 보니까 제가 처음에 버진 아일랜드랑 베티베랑 고민을 했다고 했잖아요. 두 개가 너무 다른 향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시향지에 뿌려주셔서 두 향을 비교를 해봤을 때 버진 아일랜드보다 베티베가 이 middle note에서부터 잔향이 좀 더 제 취향에 가깝게 더 느껴져가지고 저는 이 베티베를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다시 이제 본론으로 돌아와서 base note도 이제 설명을 한번 해드려 볼게요. 제가 느꼈을 때 이 base note는 middle note 향이 자연스럽게 계속 이어지는 것 같아요. 하지만 제가 이 향을 뿌린 쪽에다가 이렇게 살냄새를 좀 맡아보면 잔향에서는 citrus 향이 나긴 하지만 진짜 조금만 나고 잘 막 엄청나게 느껴지지는 않고 머스크 향이랑 우디 향인데 좀 맑은 우디 향이 나거든요. 강하지 않고 좀 약하게 은은하게 나는 편이에요.
특이한 게 살냄새를 맡으면은 시트러스 향이 없진 않지만 많이 나지는 않는데 잘 안 느껴지는데 전체적인 제 몸에서는 어디선가 시트러스 향이 계속 이렇게 이게 뭔가 뿜어져 나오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게 살이 뿌린 쪽에 직접 이렇게 딱 맡을 때는 잔향에서는 막 엄청나게 그렇게 막 느껴지진 않는 것 같아요. 자, 그럼 제가 느낀 크리드 오리지널 베티베 오드퍼퓸 좋은 점과 약간 아쉬운 점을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장점 첫 번째는 향긋하고 시트러스 계열 좋아하는 분들, 그리고 뭔가 상큼한 숲속에 있는 나무향을 느끼고 싶은 분들에게 매우 매우 추천하는 향수입니다. 두 번째는 빨래비누향, 그리고 비누 향수를 좋아하는 분들에게 이 top note가 굉장히 매력적으로 다가오실 향수입니다. 세 번째는 머리 아프지 않고 은은한 향이라 부담 없이 데일리로 사용 가능한 향수다. 네 번째는 여름 향수에 제일 잘 어울리지만 우디향과 머스크향도 같이 있기 때문에 가을까지도 저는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는 향수라고 추천드립니다. 아쉬운 점은 이 레몬향이 처음에 딱 맡으실 때는 약간 그 방향제 느낌의 그 향인가라는 생각이 저는 좀 들었거든요, 개인적으로. 그래서 저랑 좀 후각이나 이런 것들이 좀 비슷하신 분들에게는 약간 처음에는 조금 아, 이 레몬향이 별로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거는 같아요. 근데 사실 이게 아쉬운 점이라기보다 제일 아쉬운 점 딱 하나가 뭐냐면 너무너무너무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었는데요. 가격 대비 지속력이 너무너무 아쉬운 향수기는 해요. 이 향수 지속력이 진짜 굉장히 약해요, 여러분. 오드퍼퓸이 있잖아요. 오드퍼퓸인데도 불구하고 지속력은 한 3시간 정도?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최대가. 이 부분이 저는 제일 아쉬웠습니다. 이게 당연히 향수를 우리가 뿌리는 입장에서는 지속력도 조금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잖아요. 근데 그런 분들에게는 지속력이 굉장히 좀 아쉬운 부분일 수 있을 것 같아요. 뭔가 이 상큼하고 이 좋은 향이 조금 더 오래 갔으면 좋겠는데 너무 적게 가니까 시간이, 그 부분은 저도 약간 아쉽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걸 또 어떻게 뿌리냐. 외출할 때 또 막 뿌리고 다녀요. <laughs> 엄청 뿌리고 나가요. 그런데도 그렇게 오래가지 않는다는 게 좀 아쉬울 뿐이죠. 저는 지속력이 아쉽다는 사실을 알고 구매를 했지만 이게 처음에 이제 셀러님이 종이에 이렇게 시향을 해주셨을 때 그 잔향이 종이니까 굉장히 오래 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정말 그게 너무 마음에 들어서 사실 산 거거든요. 그 잔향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종이에 시향된. 그런데 확실하게 직접 사람 피부에 뿌려보니 지속력이 그렇게 오래 가지 않는다. 그리고 이게 어느 정도 잔향이 조금 남아주긴 해야 하는데 남질 않아요, 정말. <laughs> 그래서 한 3시간 뒤에 계속 뿌려줘야 되는 그런 아쉬움이 좀 있다. 그리고 이게 솔직히 이제 가격이 저렴하면 몰라도 가격이 저렴하지 않은 향수임에도 지속력이 너무 짧으면 사실 아쉬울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좀 이거를 그렇게 선호하지 않으실 것 같고, 하지만 또 저처럼 향이 중요하고 향을 너무너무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부분은 감안을 하고 사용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지속력이 짧으니까 향의 확산성도 당연히 떨어집니다. 은은하게 이 향을 즐기실 분들에게만 저는 추천을 좀 드리고요. 이 향수는 뿌리면 내 몸 어딘가에서 향긋함을 내뿜는 향이에요. 근데 그게 굉장히 은은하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향수를 사면 그래도 남한테도 조금 이 좋은 향을 느껴지게 막 하고 싶잖아요. 근데 그게 나만 조금 느끼는 향수일 것 같은 느낌? 남한테까지 막 그렇게까지 느껴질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물론 옆에 있으면 느껴지겠죠? 근데 은은하게 약간 가는 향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제 생각에는 약속이 있으시면 일단은 1시간 안에 만나세요, 뿌리고. <laughs> 그때가 제일 좋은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때 많이 뿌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크리드 오리지널 베티베 향수 리뷰를 한번 해봤는데요. 크리드 향수가 지속력이 다 짧은 건 아니에요. 이 향이 좀 짧은 편인데요. 그래서 고민하시는 분들은 꼭 크리드 향수 매장 가셔가지고 다른 향도 여러 개 다 시향을 해보시고 좋은 향들 많으니까요. 비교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